인섹트도그의 모든 것. 인섹트도그 대유행의 시작. 알레르기에 도움이 된다는데 검증이 된 건가요? 독일 뮌헨대학교에서 수행한 임상연구에서 인섹트도그 사료가 이상적인 솔루션이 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식이 알레르기 진단을 받아 아토피성 피부염을 앓는 아이들에게 십사 일간 인섹트도그를 급여한 결과 단 이 주 만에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뮌헨대학교 연구팀은 인섹트도그를 효과적인 알레르기 식이요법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곤충 사료가 많은데 어떤 사료가 좋은 걸까요? 원산지를 체크하셔야 합니다. 독일은 반려동물과 관련된 법이 매우 엄격한 나라입니다. 모든 원료는 식품 수준의 원재료를 사용하고 독일 식품인증기관 품질조사에서 최고 등급을 받은 제조시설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국내 최초로 곤충 단백질을 사용한 반려견 사료를 개발하고 출시하여 이천이십오 년 기준 누적 판매량 오천 톤 돌파, 실구매자 평점 사 점 구를 받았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더 특별하고 완벽해진 인섹트도그 하이프로틴 이천이십오 년 출시! 반려동물 완전사료 인섹트도그 하이프로틴을 지금 만나보세요.